레벨 67. 아니, 저랑 똑같으시네요. 레벨 67에 전투력은 거의 뭐 25,000이시네. 여기 서버 왜 시골 서버에서 왜 도시 서버 됐습니까? 뭐 무슨 일 있었나요? 오늘의 컨텐츠 뭐 다른 건 없고 그냥 캐릭터 구경인데, 요 정도 스펙의 캐시 악세, 캐시 반지 14강이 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와, 요게 이제 14강 캐시 악세구나. 일단 뭐 하나씩 하나씩 먼저 보죠. 가디언 같은 경우에는 우리 또 기본적으로 영웅 가디언 한 마리 있고요. 희귀는 한 장만 있으면은 풀장판, 합성도 한 4번 정도 실패고 한 장만 더 있으면은 영웅 가디언 도전. 코스튬도 영웅은 두 마리 있네요. 두 마리 있고 희귀는 장판 두 개만 하면은 우리 또 풀장판에 영웅 합성 10번 정도 실패했고, 바로 이어서 한번 스킬 한번 볼까? 레벨 10, 10, 스톤 아머 레벨 8, 디펜스 7, 히트 6, 킬 레벨업 하셔도 전투력 많이 올라가시겠네. Critical resistance 레벨 3, Point pierce도 레벨 3. 좋아요. 몬스터 도감 276개 완성. 야, 많이 완성하셨네. 이번에 아이템 한번 볼까요? 아이템 쭉 올려다 보면은 62개. 그 다음에 이제 11강 지도자의 검, 그 다음에 10강 세트 쭉 끼고 있고요. 마족의 팔찌 11강. 와, 요거는 축질이 없기 때문에 하나하나 만들어줘야 됩니다. 10강에서 11강으로 성공하기 15%또 뚫으셨네. 마족의 팔찌 11강. 와, 이거면 뭐 거의 뭐 명중 올라가는 꼬라지 보니까는 어마무시하네요. 와, 미쳤네. 명중 20 올라가 그러면은 악세도 10강짜리 많으시고, 이제 요 녀석이 이제 아르엔의 분노 반지 14강 정도 되면은 전투력 1000 올라갑니다. 전투력 1000 올라간다. 와, 미쳤네. 근거리 공격력 14 올라가고요. 치명타 피해 플러스 18인가 저게? 와, 최소 공격력 11 올라가고 상태 이상 적중 7%. MP 소모량도, 야, MP 소모량도 늘어나는구나. 아니, 흰 반지에 마나가 붙네요. 체력 회복제 확률, 또 회복률 14%. PVE 근거리 공격력 플러스 3. 아, 이거 잠깐만. 이거 강화 확률이 몇입니까? 여기서 강화하면? 아, 강화 확률은 꼬대로 40%구나. 와, 15강 띄우면은 근거리 공격력 6 올라가네. 미쳤네요, 15강. 야.
만약에 여기서 15강을 성공한다? 근거리 공격력 20, 치명타 피해 30%, 근거리 최소 공격력 15, 상태 이상 적중 10%, 회복 14에서 20%, 6% 올라가는 거죠. MP 소모량 플러스, 와, 2에서 3. 근공 6이 올라가네. 치명타 피해 30% 미쳤다. 예, 일단 요거는 다시 잠궈 놓겠습니다. 해공성 나오면 대박이겠는데요. 강화 합산 옵션이 우리 또 5단계, 모공이에 모명 2, 치명타 피해 1. 오, 명중 높아, 명중 높아. 몇이야 이거? 108, 뭐야, 185? 오, 185. 와, 치명타 32%인데 치명타 피해 81%네. 지려버리네요. 12강부터 올라갈수록 확률이 올라가더라고요. 아, 그래요? 자, 요렇게 한번 캐릭터 구경을 해보았고요. 맛보기로 한 상자 62개, 목표는 영웅템. 한번 맛만 보도록 합시다. 일단 창고에 뭐가 좀 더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창고 한번 가지고,
어떤 물건을 맡기시려고요?
이런 것도 모으시는구나. 야, 잠식된 드워프의 각본은 뭐야? 축제를 하나 창고에 냅두고 있구나. 좋아요, 좋아요. 우리 한번 그러면 창고 앞에서 한번 까볼까요? 아니야, 근데 요거는 다들 아시겠지만은 상자는 무조건 부캐릭으로 까셔야 돼요.
믿고 맡겨주시면 됩니다.
예, 본캐릭으로 까면은 더럽게 안 나오기 때문에 조금 거시기 하지만은 우리 또 캐릭으로 옮겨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도 충분히 전자 반지 마냥, 예, 접지 못하고 평생 하셔야 되는데 여기서 영웅템까지 나온다? 인생 게임 찾은 거죠. 자, 어디 한번 가볼까요? 아, 달달하게 좀 나왔으면 좋겠다. 아니, 리세 캐릭한테도 반지를, 와, 거의 뭐, 야, 좋아요. 첫 번째부터 명예기사 투구 첫 단추부터 깔끔하게 끼워갑니다. 나름 그래도 희귀 투구 중에서는 명예 투구 나쁘지 않거든요. 좋거든요. 우리 또 컨텐츠 맡겨주셔서 감사합니다. 눈 호강 제대로 하고 가네요. 눈 호강 지려버립니다 그냥. 와, 치명타 1에 추가 피해 1, 악세 세공석까지 깔끔하게 하셨네. 우리 또 빠르게 로그인 해드릴게요. 감사합니다.